이게 무슨 일이죠? 구독자 팔십만의 영국 엔지니어가 한국으로 날아왔습니다. 목적은 단 하나였죠. 한국의 과장된 난방 기술을 폭로하는 것. 그녀의 이름은 엘리자. 십 년 전 어머니가 한국산 제품으로 화상을 입은 후 그녀는 한국 기술의 안티가 됐습니다. 측정 장비를 들고 요양병원에 들어선 그녀. 하지만 맨발로 따뜻한 바닥을 밟는 순간 무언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영하 이십 도 한파 속에서도 어르신들이 맨발로 걷는 이유, 야간 낙상 사고가 육십 퍼센트 감소한 비밀. 그녀가 본 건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철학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어머니를 다치게 한 제품이 짝퉁이었다는 진실. 십 년간 잘못된 적을 미워했던 겁니다. 한국 기업은 오히려 책임지겠다고 나섰죠. 그리고 영하 삼십오 도 핀란드 라플란드, 세계에서 가장 추운 마을이 한국 기술을 불렀습니다. 칠십이 시간의 사투 끝에 성공했어요. 노인이 따뜻한 바닥에 손을 얹고 울던 그 순간 기술이 사람을 구하는 장면을 엘리자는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비판자가 증언자로 바뀌기까지 한국의 따뜻함이 세계를 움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온돌 기술이 전 세계 추운 지역으로 퍼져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따뜻한 한국을 각 나라가 자기 방식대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기술은 선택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지금 당신은 어디 사시나요? 당신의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엘리자입니다. 런던에서 날아온 설비 엔지니어죠. 이번 한국행 목적은 단 하나였습니다. 한국의 과장된 난방 기술을 폭로하는 것. 제 유튜브 채널은 전 세계 기업들의 거짓말을 파헤치는 곳이었거든요. 구독자 팔십만 명이 제 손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건 차가운 공기였어요. 이월 초순이었지만 바람이 매서웠죠. 안내를 맡은 한도윤 실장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는 절제된 말투로 일정을 설명했어요. 요양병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준비한 측정 장비를 점검했습니다. 휘발성 유기화합물 측정기, 온도계, 습도계까지 완벽했죠. 온돌이라는 게 바닥 난방이라며 얼마나 과장됐을지 궁금했어요. 병원에 도착했을 때 첫인상은 평범했습니다. 현대적인 건물의 깔끔한 로비, 특별할 게 없어 보였죠. 그런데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뭔가 달랐어요. 공기가 건조하지 않았습니다. 천장에서 내려오는 열기가 아니라 발밑에서 올라오는 온기였죠. 도윤 실장이 신발을 벗으라고 했어요. 맨발로 복도를 걸었습니다. 놀라웠어요. 바닥이 따뜻했죠. 뜨겁지 않고 딱 체온보다 약간 높은 정도. 영국 집들의 차가운 타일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르신 한 분이 휠체어에서 일어나 걸어가시는 모습을 봤어요. 맨발이었죠. 겨울인데 말입니다. 간병인이 설명했습니다. 온돌 덕분에 관절이 굳지 않는다고요. 혈액순환도 좋아진다고 했죠. 화장실을 체험할 차례였습니다. 비데가 설치돼 있었어요. 변기 시트도 따뜻했죠. 노인들이 화장실에서 낙상하는 이유 중 하나가 차가운 바닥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근육이 경직되니까요. 그런데 여기선 그럴 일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바닥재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휘발성 유기화합물 수치를 측정하기 위해서요. 기기가 수치를 뱉어냈어요. 예상보다 높았죠. 이거다 싶었습니다. 역시 한국도 과장 마케팅이었구나. 병원 측의 결과를 보여줬어요. 그런데 그들의 반응이 의외였습니다. 당황하지 않았죠. 오히려 차분하게 재측정을 제안했어요. 도윤 실장이 말했습니다. 엘리자 씨 기기 교정 날짜가 육 개월 전이네요. 저는 당황했어요. 그래도 제 장비는 정확했습니다. 믿을 수 있었죠. 도윤 실장이 제안했어요. 공개 재측정을 하자고요. 제삼자 기관을 불러서 함께 측정하자는 거였죠. 카메라도 돌리고요. 저는 순간 망설였습니다. 만약 제가 틀렸다면 채널 신뢰도가 무너질 테니까요. 하지만 거부할 수 없었어요. 진실이 목표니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내일 오전 열 시에 다시 오겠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영상 편집을 멈췄어요. 뭔가 찝찝했죠. 그들의 자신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재측정 전에 병원 측이 제안했습니다. 야간 동선을 체험해보라고요. 어르신들이 밤에 화장실 가는 경로를 직접 걸어보자는 거였죠. 저는 동의했어요. 엔지니어로서 실제 사용 환경을 확인하는 건 당연했으니까요. 오후 여덟 시 병동 조명이 꺼졌습니다. 야간 모드였죠. 복도에 희미한 야광 가이드만 바닥에 깔려 있었어요. 발밑으로 은은한 초록빛 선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맨발로 걸었어요. 여전히 바닥은 따뜻했죠. 간병인 한 분이 동행했습니다. 이십 년 경력이라고 했어요. 그가 말했죠. 겨울밤이 가장 위험합니다. 근육이 굳거든요. 화장실 입구에 다다랐을 때였어요. 옆 병실에서 할아버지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팔십 대쯤 되어 보였죠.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어오셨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지켜봤습니다. 엔지니어의 관찰 습관이었죠. 할아버지가 세 걸음 오셨을 때 몸이 흔들렸어요. 지팡이가 헛디뎠습니다. 넘어지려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이상했어요. 할아버지 손이 벽을 짚었는데 미끄러지지 않았습니다. 벽면 손잡이가 미세하게 따뜻했던 거예요. 차가운 금속이었다면 손이 경직돼 제대로 잡지 못했을 겁니다. 간병인이 재빨리 다가가 할아버지를 부축했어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었죠. 마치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요. 할아버지는 괜찮다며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로 들어가셨죠. 저는 벽에 손잡이를 만져봤어요. 확실히 따뜻했습니다. 금속인데도요. 간병인이 설명했죠. 난방 배관이 벽 안쪽으로도 지나갑니다. 손잡이까지 온기가 전달되죠. 화장실 안도 마찬가지였어요. 변기 시트는 체온 정도로 따뜻했고요. 바닥은 물기가 있어도 미끄럽지 않았습니다. 타일 표면에 미세한 요철 처리가 돼 있었죠. 그리고 그 타일 아래로 온기가 올라왔어요. 할아버지가 나오실 때 저는 물었습니다. 불편하지 않으세요? 밤에 일어나시는 게요. 할아버지가 고개를 저으셨어요. 여기 오기 전엔 무서웠지. 차가운 바닥에 발 디디면 정신이 번쩍 들거든. 근데 여긴 편해. 집처럼. 간병인이 저를 복도 끝으로 데려갔습니다. 관제실이었어요. 모니터에 병동 전체의 온도 분포가 실시간으로 표시됐죠.
바닥 온도, 실내 온도, 습도까지 모든 게 숫자로 나타났습니다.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가 가장 춥습니다. 그래서 바닥 온도를 이십팔 도로 올려요. 저는 데이터를 들여다봤어요. 체계적이었습니다. 낙상 사고 통계도 있었죠. 이 시스템 도입 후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했어요. 그때 간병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차가운 밤이 사람을 넘어뜨립니다. 우린 그걸 막는 거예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편집 중이던 영상을 지웠습니다. 업로드 보류. 제 확신이 흔들리고 있었죠. 재측정 당일 아침 도윤 실장이 먼저 제안했습니다. 본사 연구동을 먼저 보자고요. 측정 전에 시스템 전체를 이해하면 도움이 될 거라고 했죠. 저는 따라갔어요. 엔지니어로서 호기심이 생겼으니까요. 연구동 지하에 실습 공간이 있었습니다. 실물 크기로 재현된 주택 단면이었죠. 보일러부터 배관, 바닥 구조까지 모든 게 투명 아크릴로 보이게 만들어져 있었어요. 도윤 실장이 태블릿을 켰습니다. 화면에 복잡한 배관도가 떴죠. 그가 설명을 시작했어요. 한국은 겨울이 영하 이십 도까지 내려갑니다. 여름은 삼십오 도까지 오르고요. 이 격차를 견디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했죠. 보일러실 모형을 가리켰습니다. condensing 방식이었어요. 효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했죠. 배관은 이중 구조였습니다. 온수가 지나가는 안쪽 관과 단열재로 감싼 바깥쪽 관이 분리돼 있었어요. 동파 방지가 핵심입니다. 영하에서도 물이 얼지 않게 순환시켜야 하거든요. 바닥 구조가 인상적이었어요. 콘크리트 아래 단열재, 그 위에 난방 배관, 다시 콘크리트와 마감재, 총 다섯 개 층이었죠. 각 층마다 역할이 달랐습니다. 도윤 실장이 시연을 시작했어요. 태블릿으로 온도를 조정하자 배관 속 물이 흐르는 게 보였습니다. 유량계 숫자가 실시간으로 변했죠. 압력 센서도 작동했어요. 갑자기 알람이 울렸습니다. 빨간불이 깜빡였죠. 저는 깜짝 놀랐어요. 도윤 실장은 침착했습니다. 삼 번 배관 압력 저하 시뮬레이션입니다. 그가 화면을 터치했어요. 관제 시스템이 자동으로 해당 구역을 격리했습니다. 다른 배관으로 우회 순환이 시작됐죠. 불과 십 초 만에 해결됐어요. 실제 현장에선 기사가 삼십 분 내 출동합니다. 부품도 이미 차에 실려 있죠. 저는 감탄했어요. 단순한 난방이 아니었습니다. 통합 관제 시스템이었죠. 설계부터 유지보수까지 모든 게 연결돼 있었어요. 다음은 혼합 밸브였습니다. 보일러에서 나온 뜨거운 물과 돌아온 미지근한 물을 섞는 장치였죠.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했어요. 바닥이 너무 뜨거우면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난방비를 줄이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도윤 실장이 저를 똑바로 봤어요. 생활 안정을 관리하는 겁니다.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걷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가 됐죠. 이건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었어요. 사람을 중심에 둔 설계. 그게 한국 시스템의 핵심이었습니다. 오후에 재측정이 진행됐어요. 제삼자 기관의 교정된 장비로 측정한 결과 수치는 기준치 이하였습니다. 제 장비가 틀렸던 거죠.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저녁 결정을 내렸습니다. 팩트체크 영상에 도윤 실장 인터뷰를 포함하기로요. 진실을 보여줘야 했으니까요. 촬영이 끝난 후 저는 도윤 실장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제가 한국 난방을 의심한 이유가 따로 있다고요. 개인적인 이유였죠. 그는 조용히 들었어요. 호텔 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습니다. 오래된 폴더를 열었어요. 십 년 전 파일들이었죠. 어머니 병원 기록, 화상 사진, 보험 서류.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는 한국산 온수매트를 쓰시다 화상을 입으셨어요. 허벅지 삼 도 화상이었죠. 병원에 석 달 계셨습니다. 저는 열여섯 살이었어요. 매일 병원에 갔죠. 어머니의 신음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그때부터였어요. 저는 한국 제품을 믿지 않게 됐죠. 케이팝 로고가 붙은 모든 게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시작했어요. 과장 광고를 폭로하는 거죠. 다음 날 아침 도윤 실장에게 파일을 보냈습니다. 제품 사진도 함께요. 그는 두 시간 만에 회신했어요. 본사로 오라고 했죠. 회의실에 도윤 실장과 품질팀 박 차장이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제 자료가 펼쳐져 있었어요. 박 차장이 입을 열었죠. 이 제품 우리 거 아닙니다. 저는 당황했어요. 분명 K 로고가 있었거든요. 박 차장이 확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로고 폰트가 미묘하게 달랐어요. 정품은 세리프체인데 이건 산세리프였죠. 도윤 실장이 설명했습니다. 시리얼 넘버를 조회했다고요. 한국 통관 기록이 없었어요. 정식 수입품이 아니었던 거죠. 중국산 짝퉁이었습니다. 영국 내 유통 이력도 없어요. 개인이 직구했거나 비공식 경로로 들어온 겁니다. 저는 멍해졌어요. 십 년간 제가 증오한 대상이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박 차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정품은 이중온도 차단 장치가 있습니다. 육십 도 넘으면 자동 차단되죠. 이 제품엔 그게 없어요. 서류를 한 장 더 건넸어요. 한국 본사의 피해 처리 가이드였습니다. 짝퉁 피해 사례 접수, 법률 지원, 의료비 보상 루트까지 적혀 있었죠. 늦었지만 신청하세요. 우리 브랜드를 도용한 거니까 책임집니다. 저는 울컥했어요. 분노도 수치심도 안도감도 한꺼번에 밀려왔죠. 십 년간 잘못된 적을 미워했던 겁니다. 그날 밤 카메라 앞에 섰어요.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말을 시작했죠. 구독자 여러분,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저는 십 년간 잘못된 대상을 비난했어요. 어머니 이야기를 했습니다. 짝퉁 제품이었다는 것도요. 한국 기업이 책임지겠다고 한 것도 말했죠. 난 잘못 겨눴습니다. 진짜 문제는 짝퉁을 만든 자들이었어요. 그리고 그걸 구분 못한 제 무지였죠. 영상을 업로드했어요. 떨리는 손으로 버튼을 눌렀습니다. 댓글이 빠르게 달렸어요. 응원도 있었고 비난도 있었죠. 하지만 괜찮았어요. 진실을 말했으니까요. 영상이 올라간 지 사흘 만에 이메일이 왔습니다. 발신자는 마리카 라흐티, 핀란드 라플란드 지역 탄광촌 대표였어요. 제 영상을 봤다고 했죠. 그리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기 마을에서 실증을 해보면 어떻겠냐고요. 저는 즉시 도윤 실장에게 전화했어요. 그는 신중했습니다. 라플란드 조건을 먼저 확인해야 한다고 했죠. 마리카가 보내온 자료를 함께 봤어요. 영하 삼십오 도, 고도 삼백 미터, 동결 지반, 목조 주택, 모든 게 최악의 조건이었습니다. 화상회의가 잡혔어요. 마리카는 오십 대 중반쯤 보였습니다. 단단한 인상이었죠. 그녀가 말했어요. 우리 마을은 삼백 명이 삽니다. 겨울마다 저체온증 환자가 나와요. 난방비는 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먹죠. 화면에 마을 사진이 떴습니다. 낡은 목조 주택들이 눈에 파묻혀 있었어요.
연기가 굴뚝에서 피어올랐지만 희미했죠. 연료가 부족하다는 뜻이었습니다. 도윤 실장이 물었어요. 기존 난방은 무엇입니까? 장작과 등유 히터요. 전기는 불안정해요. 박 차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화면 너머로 보였죠. 그가 말했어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동파라도 나면 책임 못 집니다. 마리카의 표정이 굳었어요. 저는 끼어들었습니다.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모두가 저를 봤어요. 도윤 실장이 물었죠. 무슨 의미입니까? 제 채널로 과정을 전부 공개하겠어요. 실패해도 한국 기술 탓으로 돌리지 않을게요. 대신 성공하면 증언하겠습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도윤 실장이 박 차장을 봤습니다. 박 차장이 한숨을 쉬었죠. 현장 조사부터 해야 합니다. 일주일 후 저는 헬싱키 공항에 있었어요. 도윤 실장과 박 차장, 시공팀 세 명이 함께였죠. 거기서 다시 소형 비행기를 타고 북쪽으로 날아갔습니다. 창밖은 온통 하였어요. 로바니에미 공항에서 차로 두 시간을 더 갔습니다. 포장도로가 끊기고 자갈길이 시작됐어요. 마을이 나타났죠. 사진보다 더 황량했습니다. 마리카가 우리를 맞았어요. 두꺼운 파카를 입고 있었지만 얼굴은 빨갛게 얼어 있었죠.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거칠었어요. 어서 오세요. 집으로 가시죠. 마을 회관이었습니다. 장작 난로가 타고 있었지만 실내 온도는 십오 도 정도였어요. 박 차장이 측정기를 꺼냈습니다. 습도는 삼십 퍼센트. 너무 건조했죠. 도윤 실장이 바닥을 두드렸어요. 목재 마루 아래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단열이 전혀 안 돼 있었죠. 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능합니다. 칠십이 시간 드리면요. 마리카의 눈이 커졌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사흘이면 된다고요? 도윤 실장이 설명했죠. 표준 매뉴얼이 있습니다. 부품도 모듈화돼 있고요. 문제는 자재 운송인데. 박 차장이 끼어들었어요. 헬싱키 창고에 비상 재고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 트럭 보내겠습니다. 마리카가 물었어요. 비용은요? 일단 시작하고 봅시다. 그날 밤 우리는 마을 회관에서 잤어요. 침낭 속에서도 추위가 느껴졌습니다. 창밖 온도계는 영하 삼십삼 도를 가리키고 있었죠. 저는 생각했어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트럭이 도착했습니다. 부품들이 쏟아져 내렸어요. 보일러, 배관, 단열재, 센서, 관제 장비까지 모두 박스에 번호가 매겨져 있었죠. 시공팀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었어요. 전 과정을 기록하기로 했으니까요. 도윤 실장이 현장을 지휘했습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움직임은 빨랐죠. 먼저 바닥을 뜯어냈어요. 목재 마루판 아래 공간이 드러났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올라왔죠. 박 차장이 단열재를 깔기 시작했어요. 삼 센티미터 두께의 고밀도 폼이었습니다. 집안 동결을 막아야 합니다. 얼면 배관이 밀려 올라가거든요. 그 위에 동파 방지 파이프를 설치했어요. 이중 구조였죠. 안쪽은 온수, 바깥쪽은 부동액이 흐르는 구조였습니다. 영하 오십 도까지 견딘다고 했어요. 보일러실 작업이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저탕조를 설치하고 순환 펌프를 연결했죠. 도윤 실장이 배관 각도를 확인했어요.
공기 빠짐을 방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후 두 시쯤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바람도 거세졌죠. 기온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박 차장이 외쳤어요. 한파 경보입니다. 영하 사십 도 예보. 마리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저도 긴장했죠. 이 상태로 견딜 수 있을까? 도윤 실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계획대로 갑니다. 자정까지 완료합니다. 시공 속도가 빨라졌어요. 배관 위에 콘크리트를 부었습니다. 속경성 제품이었죠. 네 시간이면 굳는다고 했어요. 그 사이 전기 배선과 센서를 설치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 관제 시스템 테스트가 시작됐어요. 도윤 실장이 노트북을 켰습니다. 화면에 실시간 데이터가 떴죠. 온도, 압력, 유량, 전력 소비 모든 게 숫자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본사와 연결됩니다. 화면이 분할됐어요. 서울 관제센터가 보였습니다. 새벽 네 시였는데도 직원들이 대기하고 있었죠. 교대 근무 체계였어요. 자정 시운전이 시작됐습니다. 보일러에 불이 들어왔어요. 펌프가 돌기 시작했죠. 배관 속으로 온수가 흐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십 분 후 바닥 온도가 오르기 시작했어요. 십오 도, 십팔 도, 이십이 도. 저는 맨발로 바닥에 섰습니다. 따뜻했어요. 목조 마루인데도요. 새벽 세 시 위기가 왔습니다. 외부 온도가 영하 삼십삼 도까지 떨어졌어요. 실내 온도가 흔들렸죠. 관제 모니터에 노란불이 켜졌습니다. 박 차장이 고민했어요. 출력을 올릴까요? 연료 소비가 늘어나는데요. 도윤 실장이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빠르게 움직였죠. 삼 분 후 그가 결정했어요. 순환 속도를 올립니다. 출력은 유지하고요. 펌프 속도가 증가했어요. 같은 온도의 물이 더 빨리 순환하는 거였죠. 바닥 전체에 열이 고르게 퍼졌습니다. 실내 온도가 안정됐어요. 서울 관제센터에서 신호가 왔습니다. 최적화 알고리즘 적용 완료. 화면의 모든 수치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성공이었습니다. 도윤 실장이 저를 봤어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쉬셔도 됩니다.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긴장이 풀리니 다리에 힘이 빠졌죠. 하지만 바닥은 따뜻했습니다. 영하 삼십삼 도 밖에서요. 사흘째 아침 마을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회관 앞에 오십여 명이 섰어요. 모두 두꺼운 외투에 장화를 신고 있었죠. 표정은 반신반의였습니다. 마리카가 문을 열었어요. 따뜻한 공기가 밖으로 흘러나왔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들어왔죠. 입구에서 신발을 벗으라는 안내판이 있었어요. 머뭇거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한 노인이 먼저 장화를 벗었어요. 양말을 벗고 맨발로 마루에 섰습니다. 눈을 감았죠. 십 초쯤 지났을까요? 그가 무릎을 굽혔어요. 손으로 바닥을 만졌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따라했어요. 신발을 벗고 들어왔죠. 아이 하나가 뛰어다녔습니다. 웃음소리가 터져나왔어요. 겨울에 맨발로 뛰는 아이를 본 게 언제였을까요? 도윤 실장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스크린에 시뮬레이션 결과가 떴어요. 기존 난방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절감. 사람들이 웅성거렸죠. 한 중년 남성이 손을 들었어요. 빌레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믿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따뜻한데 어떻게 비용이 줄죠? 박 차장이 답했어요.
효율 때문입니다. 열이 천장으로 도망가지 않거든요. 바닥 난방 원리를 설명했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지만 복사열은 고르게 퍼진다고요. 그래서 설정 온도를 낮춰도 체감은 더 따뜻하다고 했죠. 좌식 공간도 만들어뒀어요. 방석을 깔고 앉을 수 있게요. 한 할머니가 앉아보셨습니다. 다리를 뻗으셨죠. 바닥에 온기가 허리까지 올라왔을 거예요. 할머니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편안한 한숨이었죠. 마리카가 서류를 돌렸어요. 마을 전체 설치 동의서였습니다. 찬성하면 서명하라고요. 빌레가 먼저 다가왔어요. 펜을 들었죠. 그런데 망설였습니다. 비용은 어떻게 하죠? 우린 가난합니다. 도윤 실장이 말했어요. 지자체와 협의 중입니다. 보조금 신청도 도와드릴게요. 빌레가 고개를 끄덕이며 서명했습니다. 그러자 줄이 생겼어요. 사람들이 하나둘 이름을 적기 시작했죠. 그때였어요. 처음 맨발로 섰던 노인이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손을 바닥에 댔어요. 어깨가 떨렸죠. 우는 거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조용해졌어요. 노인의 손자로 보이는 청년이 다가가 어깨를 감췄습니다. 노인이 말했어요. 육십 년 살면서 겨울이 두렵지 않은 날은 처음이야. 회관이 고요해졌습니다. 누군가 코를 훌쩍였어요. 마리카도 눈을 닦았죠. 저도 카메라를 내렸습니다. 찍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노인이 일어나 도윤 실장에게 다가갔습니다. 악수를 청했어요. 도윤 실장이 두 손으로 받았죠. 고맙소. 우릴 사람처럼 대해줘서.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을 겁니다. 기술이 사람을 구하는 장면이었어요. 단순한 난방이 아니었죠. 존엄을 되찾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서명은 구십 퍼센트를 넘었어요. 지자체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로 제설 예산 일부를 주거 개선으로 돌리기로 했죠. 우선순위가 바뀐 겁니다. 저녁 마을 사람들이 회관에 다시 모였어요. 이번엔 식사 자리였습니다. 바닥에 앉아 함께 먹었죠. 아이들이 뛰어놀았어요. 겨울인데 맨발로요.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석 달이 지났습니다. 저는 다시 라플란드에 있었어요. 이번엔 카메라 대신 노트북을 들고 왔죠. 마을에 상설 지원 거점을 만들기로 했거든요. 회관 옆 작은 건물이었습니다. 부품 창고와 교육 공간을 겸했어요. 한국 본사에서 현지 기사 두 명을 파견했죠. 젊은 핀란드인들이었습니다. 도윤 실장이 직접 교육했어요. 배관 연결부를 먼저 확인하세요. 누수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기사들이 공구를 들고 따라했어요. 진지한 표정이었죠. 마을 사람들도 몇 명 참여했습니다. 기초 유지보수를 배우는 거였어요. 필터 청소, 압력 체크, 센서 점검까지. 첫 겨울 결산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지역 병원 응급실 데이터였어요. 저체온증 환자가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했죠. 가정 내 낙상 사고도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마리카가 보고서를 들고 왔어요. 눈물이 글썽했죠. 이게 숫자가 아니에요. 살아난 사람들이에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통계 뒤에 사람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았어요. 엔지니어로서 놓쳤던 부분이었죠. 마을을 걸었습니다. 집집마다 굴뚝 연기가 예전보다 적었어요. 난방비가 줄었다는 증거였죠. 한 집 창문으로 아이가 보였습니다. 맨발로 거실을 뛰어다녔어요. 엄마가 웃으며 쫓아갔죠. 제 채널 구독자는 백이십만이 됐습니다. 폭로 채널에서 검증 채널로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물었죠. 정체성을 바꾸는 게 두렵지 않냐고요. 저는 답했습니다.
진실을 따르는 게 제 정체성이라고요. 새 시리즈를 시작했어요. 따뜻함 큐레이터. 세계 곳곳의 난방 기술을 체험하고 검증하는 겁니다. 한국 온돌이 첫 에피소드였죠. 어느 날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십 년 만이었어요. 어머니 사고 후 사이가 멀어졌거든요. 아버지는 말이 없으셨죠. 그냥 영상을 봤다고만 했습니다. 엘리자, 내가 옳았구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도 울컥했죠. 추위가 만든 침묵을 따뜻함이 녹인 거였습니다. 우리 집에도 온돌을 설치하자고 했어요. 아버지가 웃으셨죠. 마지막 촬영 날이었습니다. 마을 회관 바닥에 앉았어요. 맨발이었죠. 따뜻한 온기가 올라왔습니다. 카메라를 켰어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오늘 한국에서 사람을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잠시 멈췄어요. 말이 목에 걸렸죠. 그건 기술이 아니었어요. 철학이었습니다. 사고가 나기 전에 막는 것, 아프기 전에 돌보는 것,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준비하듯이요. 바닥에 손을 댔습니다. 한국은 난방을 팔지 않아요. 존엄을 나눕니다. 추위 속에서도 사람답게 살 권리를요. 촬영을 끝내고 창밖을 봤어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렵지 않았어요. 이제 추위는 적이 아니었으니까요. 도윤 실장이 커피를 건넸습니다. 저는 받아 마셨죠. 따뜻했어요. 커피가 아니라 마음이요. 다음은 어디로 가시나요? 저는 웃었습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디든 따뜻함이 필요한 곳으로 갈 겁니다. 그날 밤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생각했어요. 십 년간 증오했던 시간들을요. 이제는 이해합니다. 따뜻함은 온도가 아니라 태도라는 걸요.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라는 걸요. 창밖으로 오로라가 보였습니다. 초록빛이 하늘을 물들였죠. 아름다웠어요. 라플란드의 밤처럼 차갑지만 이제 그 안에 사람들은 따뜻할 겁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었어요. 다음 영상 기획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이거였죠. 따뜻함이 세상을 바꾸는 방법. 엘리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한국의 따뜻함이 사람들을 살리고 있죠. 십 년간의 증오가 이해로 바뀌기까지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 세상을 바꾼다는 걸 그녀는 증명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따뜻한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